자꾸만 마주치는 너의 예쁜 두 눈이 나를 자꾸 애타게 해. 네 앞에 날 데려가 Just you and me alone.
준비 시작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
왕복 세 시간이래요.
네. 야, 드론인가?
드론, 드론, 드론.
드론이라 그러지.
되게 비싸 보이는데? 삼천만 원.
야, 이거 무광이야, 무광.
그리고
이게 어디까지 올라갈까? 몇 미터까지 올라가요?
한 오백 미터 올라가지 않을까? 오백, 오백 미터 역시.
오백 미터. 얘가 얘인가?
이렇게 하면 올라가요? 올라 올라 up up up.
오! 오! 여기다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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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자! 자! 착륙합니다! 예!
오!
아, 너 왜 이렇게 못하냐?
아, 이게 너무 작아, 이게 너무 이게 실내라서.
어?
해봐 해봐.
내가 해볼게, 이제. 봐봐, 이제 내가 하면 성공한다. 잘 봐. 자, 간다. 자, 올라갑니다.
나 치는 거 아니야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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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, 나 치는 거 아니야? 사람 치는데?
오오오오오오오오 오오. 자, 조심히 착륙! 봤냐?
호호호.
<laughs> 봤냐? 조용 이렇게 하는 거야.
잘하는데?
어?
잘하는데? 어, 잘하는데?
어, 한 번 더 보여줘?
어.
여기서 내가 내려올게. 잘 봐. 자, 다시 올라와. 그렇지. 오, 그렇지. 자, 이제 여기다. 자, 자, 자. 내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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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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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. 왼쪽, 왼쪽. 어, 자, 자.
오른쪽 오른쪽.
봤냐?
잘하네.
<laughs> 봤냐?
잘하네. 한 삼 년 한 거 같은데?
어, 이거야. 되게 소질이 있나 봐.
프로 아니야, 프로?
응? 내 글 좀 읽어줘.
어디 있어? 어? 시우민 씨가 글을 올리셨다고. 야, 이거 훅 지나가서 못 봐, 그렇게 빨리. 어, 엄청 많이 한 번에 막 엄청 들어.
안 들리지 하나도. 어.
야, 형이라 불러봐봐. 형. 형이라 불러. 야, 형이라 불러봐봐. 형. 형이라 불러.
백현이도 왔습니다. 수호 형 생일 축하해. 다 그래도 삼십 분 안에 다 오고 있어요. 흠. 민석이가 다 안 오네. 갑자기 민석이가 보고 싶네요.